꿀벌들의 친구 담비가 새로운 양봉 콘텐츠 서비스를 소개합니다.
기후 옹호자 및 정책 애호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부의 탄소 중립 이행 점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 기후 행동의 진전과 과제에 대한 중요한 인사이트를 공개합니다. 상상해보세요. 주목할 만한 성과에도 불구하고 데이터 불일치와 누락으로 인해 기후 진전에 대한 종합적인 평가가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성과를 측정하는 데 중요한 핵심 지표가 확인되지 않아 데이터 투명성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었습니다. 정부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온실가스 배출량을 전년 대비 삼 점 오 퍼센트 감축하겠다고 발표했지만 전환 부문이나 재생에너지 설치와 같은 특정 부문은 목표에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결핍과 기술적 복잡성은 효과적인 정책 수립과 책임성을 약화시킵니다. 감축 목표 대비 배출량 평가의 불일치로 인해 법적 의무 준수도 미흡합니다. 탄소중립기본법은 매년 평가를 의무화하고 있지만 그 격차가 지속되고 있어 진행 상황을 효과적으로 추적하는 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전환 부문에서 재생에너지 지표는 불충분한 데이터 제출과 부문별 복잡성으로 인해 기대 이하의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산업 및 건물 부문에서도 비슷한 문제가 지속되고 있으며 배출량 추적 및 완화에 대한 보다 미묘한 접근 방식의 필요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탄소 중립 이행 점검은 데이터 투명성 강화, 부처 간 협력, 탄소 중립을 향한 진전을 가속화하기 위한 선제적 조치를 촉구하는 경각심을 일깨우는 역할을 합니다. 결론, 데이터 부족 문제를 해결하고 부문별 전략을 개선하며 투명한 보고 메커니즘을 육성하는 것은 야심찬 기후 목표 달성을 위한 중요한 단계입니다. 탄소 중립으로 가는 길에는 확고한 의지, 투명성, 집단적 행동이 필요합니다. 기후 정책과 환경관리에 대한 더 많은 인사이트를 기대해주세요. 그때까지 더 친환경적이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 계속 옹호하고, 계속 질문하고, 계속 추진하세요.
꿀벌은 작지만 인류를 바꾸는 큰 힘. 따뜻한 당신의 이야기로 담비키퍼를 통해 변화해보세요.